수상을 하셨습니다. 시집으로는 한 송이 바람꽃, 시간의 거울, 괜찮아 괜찮아, 수필집으로는 거울 속 세상으로, 또 개정판 한국시 대사전 열다섯 편이 수록됐으며 그 외에 동인지는 수십 권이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음.
어, 다음에는 시집 괜찮아 괜찮아 해설을 문학박사 김은양 어, 문학평론가가 어, 요약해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나오시죠.
네, 반갑습니다. 저도 이렇게 갑작스럽게 <laughs> 이 자리에 부탁을 받고 서게 되었습니다. 원래 시의 해설 보면은, 시집을 보면은 맨 뒤에 <clears throat> 그 엄창섭 우리 교수님께서 <clears throat> 그 저 서평을, 평서를 썼습니다. 오늘 뭐 길이 저 강릉에 계시고 멀어서 오늘 참석을 못하기 때문에 제가 대신 제 나름대로 이분의 평설과 제 생각을 곁들여서 좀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냥 제가 적어온 것을 읽어보겠습니다. 시는 마음의 표현입니다. 일상 속에서 겪은 이야기들이 따스한 언어로 새겨지게 되었습니다. 황옥례 시인님의 시 속에는 사랑과 희망을 노래하며 포용력과 <clears throat> 따스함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어, 황옥례 시인님은 그 자신이 추구한 시적 내용물을 기본 권리로 삼아 삶의 구조와 엄숙한 생명감의 관점에서 시적 형상화로 변형하였습니다. 특유의 음성과 색깔, 느낌으로 채색되어 한순간의 격정도 평정시켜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엄창섭 시인님께서는 비논리의 세계와 몽환적 감흥을 <clears throat> 이란 제목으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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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평서를 썼습니다. 요즘 정치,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시대적으로 불온한 사회 현상으로 상처투성이인 사람들, 그들에게 또 나 자신에게 괜찮아라는 말로 모두에게 위안이 되고 싶어합니다. 또한 하늘나라로 가신 남편에게 이 시집 바친다에는 비장감이 묻어 있습니다. 특히 시집의 편집 구도는 일 부, 이 부, 삼 부, 사 부, 오 부, 육 부 그리고 시집 해설로 어, 나눠서 했는데 결국은 옷감처럼 팔십사 편의 그 시편이 날줄과 시줄로 결국 맺은 그 매듭은 살아온 세월의 연륜만큼 한결 부드러운 감촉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 이제 이게 네모, 네모는 창문, 색종이, 책, 바지, 스마트폰, 식탁, 지갑 등 실생활에서 흔히 찾아볼 수 있을 뿐더러 사각형을 직관적으로 이해할 당위성이 요청되고 있습니다. 집 네모 세상에서 소외된 아내는 그의 뒤를 쫓아가 손을 잡는 시, 심리의 정황에서 그 자신이 지상에 갈 어, 어, 안전 낮은 음조로 네모난 핸드폰 보며 네모 식탁에서 식사 후에 네모 가방을 들고 네모 현관문을 향해 출근한다라는 그런 기절이 있습니다. 그 시적 주체인 그 괜찮아 괜찮아에서 화자의 어중이 명백하게 표출되어 있습니다.